안녕하세요. 아빠 캠핑가자입니다. 오늘은 스타렉스 캠핑카가 아닌 그랜드 스타렉스 11인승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스타렉스 11인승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기존에 완성된 캠핑카도 선호하지만 지금의 영상에서 보시는 스타렉스 차량을 구매하셔서 소비자분들의 취향에 맞게 2인승, 3인승, 5인승 캠핑카로 구조 변경하시고 또한 나에게 필요한 옵션만을 장착하셔서 비용도 절감하면서 나만의 스타일로 캠핑카를 제작해 보세요. 지금부터 스타렉스 11인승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차량 연식은 2017년 5월식 차량이고 11만 4천 킬로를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아빠 캠핑가자에서는 연식 대비 최상의 중고차를 경매로 매입하여 경정비를 거친 뒤 캠핑카 작업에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출고 전 정비센터에서 차량의 엔진오일, 부동액, 워셔액 등 기초정비를 거친 뒤 최종적으로 소비자분들에게 인도합니다. 그리고 타시던 모든 차량도 대차가 가능합니다. 또한 부족한 금액은 장기 할부하셔도 가능합니다. 조금씩 나누어 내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희 아빠 캠핑가자를 믿고 맡겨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좀 더 자세히 스타렉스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모든 차량의 핵심인 엔진 상태부터 점검해 보겠습니다. 오늘 성능 점검한 결과 보시다시피 누유는 거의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직접 오셔서 확인하신 방법이 제일 안전하겠죠. 그리고 타이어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제가 보기에 한 80%에서 90% 정도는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타이어는 항상 이 소비자들의 생명과 직관되어 있는 것이라 제가 아무리 이렇게 얘기해도 한 1년이나 이렇게 타시고 한번 교환해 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휀다 부분도 전혀 스크래치가 없습니다. 그리고 밑에를 보시면 이 타고 내리시기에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사이드 스텝을 마련했습니다. 뒷타이어 부분도 한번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부분도 제가 보기에 뒷타이어는 거의 새거나 마찬가지인 것 같으네요. 혹시 모르니까 좀 타시다가 한 번씩 교환을 하세요. 그리고 뒷트렁크 부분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뒷트렁크 하단 쪽에 이렇게 보강을 해서 조금 더 멋스럽게 보이면서도 좀 더 탄탄하게 뒷부분도 이렇게 보강을 했습니다. 그리고 뒤 휀다 또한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잘 타셨고요. 앞으로 조금 더 나가 보시면 밑에 하단에도 이렇게 사이드 탭을 장착을 했습니다. 반대편 타이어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또한 아직 80%, 90%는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차량 내부도 한번 보겠습니다. 차량 내부 또한 이렇게 깔끔하게 리무진 시트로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천장을 보시면 지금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시는데 천장 또한 가죽으로 트리밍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차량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엔진 상태도 상당히 조용합니다. 그리고 실키로수는 11만 4144가 나오네요. 평균 보통 이제 저희가 말씀하실 때는 11만 4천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편의사항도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 이렇게 하이패스, 이렇게 블랙박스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편의시설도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접이식 백밀러 또한 이렇게 장착이 된 고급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아빠캠핑가자의 스타렉스 11인승 차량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언제나 노력하는 캠핑가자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